저는 소규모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거래처에 원두와 식자재 대금을 결제하는 날인데 그날따라 예상치 못한 상황이 터졌습니다. 평소보다 손님이 많아 재고를 일찍 채워야 했고 일주일 전 이미 두 번의 긴급 발주를 넣으면서 카드 결제가 몰려 있었던 겁니다. 그날 오후 거래처 담당자로부터 오늘 오후 5시까지 대금을 입금해야 월요일 납품이 가능하다는 연락을 받았지만 통장을 확인하니 잔고가 23만 원, 필요한 금액은 55만 원이었고 마감까지는 3시간도 남지 않았습니다. 카드 한도는 이미 초과 상태라 사용할 수 없었고 은행 단기 대출은 심사 시간이 길어 무의미했습니다. 그때 문득 예전에 거래처 사장님이 말해줬던 휴대폰 소액 대출가 떠올랐습니다. 평소 잘 쓰지 않던 기능이라 한도를 확인해 본 적이 없었는데 통신사 앱을 열어보니 남은 한도가 70만 원이나 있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으로 24시간 소액 대출이라고 검색한 뒤 세 곳 정도를 추려 비교했습니다. 선택 기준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조회, 실제 존재하는 업체인지 확인, 수수료 투명성, 거래 전 금액과 수수료를 명확히 고지하는지, 후기 최신성, 최근 거래 기록과 입금 시간을 사진으로 증빙한 후기, 속도, 상담 후 10분 내 입금 가능 여부. 그중 가장 응답이 빠르고 조건이 명확한 업체를 골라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상담원은 제 통신사, 명의, 필요 금액을 묻고 결제 절차와 예상 입금 시간을 설명했습니다. 저는 60만 원어치 모바일 상품권을 결제했고 발급 즉시 업체 지정 거래소에 코드를 등록했습니다. 정확히 7분 후 제 계좌에 57만 2천 원이 입금됐습니다. 바로 거래처 계좌로 대금을 송금했고 담당자에게 확인 전화를 받았습니다. 월요일 아침 정상적으로 원두와 재료가 납품됐고 매장 운영에 차질이 없었습니다. 이번 경험으로 배운 점은 명확합니다. 사업 신용은 타이밍에서 결정된다. 하루 심지어 몇 시간 차이로 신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상금융수단 숙지, 필요할 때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한도와 절차를 미리 파악해야 합니다. 기록 관리, 모든 거래 내역은 보관해야 이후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 대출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사업 운영에서 신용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용 후 상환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다음 달 재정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